나는 어릴 적부터 유순하고 다정한 아이로 알려져 있었다. 특히 동물을 좋아해 부모님은 여러 반려동물을 키우게 해주었다. 내가 동물을 좋아하는 것을 본 아내는 틈날 때마다 마음에 드는 동물을 집으로 데려왔다. 플루토라는 이름의 그 고양이는 온몸이 새까맣고 놀라울 만큼 영리했다.
당신 이 녀석이 얼마나 똑똑한지 알죠? 예전엔 검은 고양이를 마녀라고 믿었다네요.
나는 날이 갈수록 변덕스러워지고 성미가 급해진다. 악마 같은 음주벽은 내 기질과 성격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다.
제발 그만해요. 예전의 당신으로 돌아와요.
닥쳐. 조용히 해. 내 애정에 목마른 반려동물들이 앞에서 얼쩡대는 게 짜증나 발길질로 내쫓고 손찌검을 휘두른다. 어느 날 밤 잔뜩 취한 상태로 집에 돌아온 나는 어쩐지 고양이가 나를 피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나는 화가 나서 녀석을 콱 움켜잡았다. 깜짝 놀란 플루토가 날카로운 이빨로 내 손을 물었다. 잔혹한 증오가 온몸을 휘감았다. 나는 주머니 칼을 꺼내 칼날을 펼치고 그 불쌍한 눈 하나를 도려냈다. 처음에는 마음이 아팠다. 그러나 그 감정은 곧 짜증으로 바뀌었고 마침내 나를 파멸시키려는 것 같은 심술궂은 마음이 들었다. 어느 날 아침 고양이 목에 올가미를 걸어 나뭇가지에 매달았다. 그 죄가 내 불멸의 영혼을 구원할 수 없을 만큼 극악무도하다는 것을 알았다. 그럼에도 나는 그를 목매달았다. 이 잔인한 짓을 저지른 그날 밤 집에 불이 났다. 벽은 하나만 남고 전부 무너져 있었다. 하얀 벽, 거대한 고양이의 형상이 선명하게 떠올라 있었다. 순간 극도의 놀라움과 공포가 나를 덮쳤다. 몇 달 동안 나는 그 고양이의 환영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그리고 그 무렵 후회에 가까운 묘한 감정이 마음속에 스며들었다. 그래서 플루토를 대신할 만한 다른 고양이를 찾기 시작했다. 어느 날 밤 싸구려 술집에서 시커먼 물체가 웅크리고 있는 것이 눈에 들어왔다. 그것은 검은 고양이였다. 가슴팍이 하얀 털로 덮여 있다는 한 가지를 빼면 모든 것이 플루토와 똑같았다. 나는 손을 뻗어 녀석을 쓰다듬었다. 그러자 고양이는 큰 소리로 가르랑거리며 내 손에 몸을 비볐다. 이상하게도 고양이를 집에 데려오자마자 혐오감이 슬금슬금 올라온다. 그러나 녀석은 금세 아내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어머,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좀 봐요. 근데 한쪽 눈이 없네요. 안쓰럽다.
그제야 나는 그 사실을 알아차렸다. 눈 하나를 잃은 그 얼굴이 선명하게 보였다. 녀석이 플루토처럼 한쪽 눈을 잃었다는 사실이 내 혐오감을 더 부추겼다. 하지만 내가 그 고양이를 싫어하면 싫어할수록 녀석은 오히려 나를 더 좋아하는 것 같았다. 솔직히 말하면 나는 그 고양이가 무서웠다. 그 고양이를 내가 죽인 플루토와 구분해주는 건 가슴팍의 하얀 털이 유일했다. 그런데 그 털이 어느 순간부터 교수대 형태의 윤곽처럼 보이기 시작했다. 그 끔찍한 형상이 나를 증오와 공포로 잠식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지하실에 볼 일이 있다며 나를 불렀다. 우리는 함께 계단을 내려갔다. 고양이도 뒤를 따라 가파른 계단을 타고 내려왔다. 그 순간 녀석이 내 발을 걸었다. 나는 계단 아래로 굴러떨어질 뻔했다. 순식간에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었다. 나는 도끼를 움켜쥐고 번쩍 들어올렸다.
안 돼! 제발 그만!
아내가 내 팔을 붙잡았다. 그 손길이 나를 더 자극했다. 악마 같은 분노가 온몸을 덮쳤다. 그리고 망설임 없이 도끼를 아내의 정수리에 내리꽂았다. 아내는 비명조차 지르지 못한 채 그 자리에서 쓰러졌다. 이 끔찍한 살인을 저지른 뒤 나는 신중하게 시체를 감추기로 했다. 다음 목표는 분명했다. 그 모든 불운의 원인이 된 고양이를 찾아 없애는 것. 하지만 그날 밤 고양이는 나타나지 않았다. 이틀이 지나고 사흘이 지나도 나를 괴롭히던 고양이는 나타나지 않았다. 그렇게 나흘째 되는 날, 뜻밖에도 경찰관들이 들이닥쳤다. 마침내 지하실로 내려간 경찰들은 이곳저곳을 살폈다. 그들은 아무것도 발견하지 못한 듯 떠날 채비를 했다. 그때 설명할 수 없는 허세가 나를 사로잡았다. 나는 손에 든 지팡이로 벽을 세게 두드렸다. 아내의 시체가 숨겨져 있는 바로 그 자리였다. 벽을 두드리는 울림이 고요 속에 사라지자마자 그 안에서 응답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처음엔 어린아이의 흐느낌처럼 가늘고 끊어질 듯한 소리였다. 그러나 곧 커다란 절규로 변했다. 계단을 오르던 경찰들은 순간 공포에 질린 듯 꼼짝도 하지 못했다. 수상함을 눈치챈 그들이 벽을 무너뜨리기 시작했다. 순식간에 무너진 벽 사이로 심하게 부패한 피투성이 시체가 보인다. 시체의 머리 위에 그 가증스러운 짐승이 시뻘건 입을 딱 벌린 채 애꾸눈을 번뜩이며 앉아 있었다. 그 괴물을 내가 아내와 함께 넣어버린 것이다. 녀석은 교활한 꾀로 나를 꼬드겨 살인을 저지르게 하고 울음소리로 나를 고발했다. 그 울음은 곧 나를 교수 형대로 이끌었다.
1809년 미국 보스턴에서 태어난 에드거 앨런 포는 미스터리와 환상 문학, 특히 공포소설의 선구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에드거 앨런 포의 검은 고양이는 인간이 가진 공포에 관해 매우 구체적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무서움이나 두려움이 아니라 기이함, 엽기적, 잔혹함 등 상당히 세분화된 공포를 다루고 있다는 점에서 선구적이라고 불릴 만한 작품입니다. 어떻게 인간은 그토록 잔혹할 수 있는지에 관해 작가는 흥미롭게도 심술궂음을 말하고 있는데요. 그에 따르면 심술궂은 마음이란 어떤 철학으로도 풀어낼 수 없는 인간의 마음속에 깃들어 있는 원초적 충동 혹은 인간의 성격을 결정짓는 근본적인 감정이라 설명됩니다. 우리는 드물지 않게 끔찍하고 잔인한 인간의 면모를 종종 확인하곤 하는데요. 그런데 그것이 순간의 심술이거나 잠깐의 삐뚤어진 마음이라면 어떨까요? 작가는 바로 그것이 인간이 가진 진정한 공포라고 여기는 것 같습니다. 서늘하고 또 음울한 인간의 내면을 에드거 앨런 포를 통해 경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